이천이십오 년 세계 행복지수에서 핀란드가 팔 년 연속으로 가장 행복한 나라로 선정되었습니다. 이 보고서는 유엔 산하의 지속가능발전해법 네트워크가 발표한 것입니다. 행복지수 일 위 국가. 일 위 핀란드. 핀란드는 팔 년 연속으로 세계에서 가장 행복한 국가로 선정되었습니다. 이 위 덴마크. 덴마크는 이 위를 차지하며 북유럽 국가들이 상위권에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삼 위 아이슬란드. 아이슬란드는 삼 위로 북유럽 국가들의 행복지수가 높다는 것을 보여줍니다. 상위 십 위 국가. 사 위 스웨덴, 오 위 네덜란드, 육 위 코스타리카, 칠 위 노르웨이, 팔 위 이스라엘, 구 위 룩셈부르크, 십 위 멕시코. 멕시코는 처음으로 상위 십 위권에 진입했습니다. 한국의 행복지수. 한국 오십팔 위. 한국은 지난해 오십삼 위에서 오 단계 하락하여 오십팔 위를 기록했습니다. 결론. 핀란드는 이천이십오 년 세계 행복지수에서 일 위를 차지하며 덴마크와 아이슬란드가 뒤를 이었습니다. 한국은 오십팔 위로 하락했으며 이는 사회적 신뢰와 행복감의 감소를 반영하고 있습니다. 행복지수는 개인의 삶의 질과 사회적 유대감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점에서 중요한 지표입니다.